뼈하고 가죽밖에 안 남으신 굉장히 마르신 분이셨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잖아. 그런 분이 이걸 한 게 맞을까? 문제는 뭐야? 이런 환자가 뭘 하고 있다라는 거야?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만 먹던가 아니면 안 먹고 있다라는 거야. 너무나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거야. 이게 다 문제가 유튜버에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뭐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는 정말 뭐 안 좋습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약간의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나쁜 게 아니야. 매우 중요한 거고. 이 PD, 많은 환우분들이 투병 생활 중에 음식 섭취를 어떻게 하는 게 암 치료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까? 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유튜브에서도 여러 선생님들이 나와서 암 치료할 때 암 환자분들은 식단을 요렇게 요렇게 구성하세요. 혹은 뭐 요러한 요러한 그 건강기능식품들을 함께 복용하세요. 또 어떤 분들은 요러한 식단들은 좀 피하세요. 뭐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게 어떤 것들이 있어? 거의 뭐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게 뭐 이제 뭐 적색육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백미 혹은 이제 뭐 <laughs> 밀가루, 이러한 설탕, 너무나 단 음식들 이런 것들 먹지 마세요. 또 많은 분들은 뭐 우유 같은 거 먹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 내가 오늘 주제는 어떤 거냐면은 그렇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데 그 안 좋은 몇몇 먹지 말아야 될 것들을 반드시 먹어야 되는 환자들에서 얘기하려고 그래. 약간 좀 바꿔서 얘기하면은 대부분의 유튜버 선생님들이 채식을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내가 언급하는 환자분들은 절대 채식을 하면 안 되는 환자들, 채식을 하면 오히려 본인 몸에 있어서 독으로 작용할 수 있는 환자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려고 해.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나눠보자고. 내 샘플로 세 가지 예를 갖고 왔거든. 사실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딱 이 세 부류밖에 없어. 에피소드 하나인데, 어떤 환자가 나한테 이렇게 문의를 했었냐면은 유방암 환자셨어. 근데 몸무게가 그냥 딱 봐도 뼈하고 가죽밖에 안 남으신 굉장히 마르신 분이셨어. 근데 그분이 투병 생활을 해 오시는데 나한테 얘기했던 게 어떤 거냐면은, 유튜브를 보니까 어떤 선생님께서 간헐적인 단식을 하는 게 투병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라는 얘기를 들은 거야. 그리고 나한테 와서 하는 얘기가, 원장님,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간헐적 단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를 계속해도 될까요? 라고 묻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물론 이제 간헐적 단식이 암 환자분들이 투병 생활하는 데 있어서 주는 이점은 분명히 있거든. 근거 자료도 내가 봐도 맞는 것 같고. 그런데 문제가 <laughs> 뭐야? 그분은 극심한 저체중이고 그때 내 기억에는 BMI가 17점 몇몇이었어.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잖아. 그런 분이 간헐적 단식을 한 게 맞을까? 체중뿐만 아니라 근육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 이게 식이요법이라는 거는 장기적으로 유지하는 건데 실제적으로 이게 도움이 될까? 첫 번째. 두 번째 환자에 어떤 환자가 있었냐면은 이분은 이런 거야. 그 설사를 주룩주룩 하셨어. 이게 설사를 하루에도 막 10차례씩 하는데 나올 것도 없어. 막 먹으면 설사하니까. 먹으면 조금 있으면 바로 나오고 찍 나오고 찍 나오고 찍 나오고 이게 하루에 10차례씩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근데 이분이 뭘 먹고 있냐. 백미를 먹으면 안 된다. 혹은 그 밀가루 먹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 현미를 먹고 있는 거야. 현미를. 막 통곡을 먹고 있는 거야. 백미 먹으면 암이 막 커질 것 같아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그 막 통곡을 먹고 있는 거야. 섬유질이 그렇게 많아. 막 야채를 막 먹고 있고. 과연 그게 맞을까? 소화기 절제하신 분들도 그래. 대장 절제술을 했어. 그럼 소화기가 어떻게 스트레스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 어떻게 해? 대학에서 처음에 미음 먹이고 그 다음에 흰색 죽을 먹이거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소화기 점막세포들이 제 기능을 유지하면 그때부터 이제 영양죽도 먹고 그 다음에 흰밥을 먹다가 다시 이제 뭐 잡곡밥 먹고 하는 건데, 그런 사람들에게 뭐 현미밥을 주고 잡곡밥을 주고 거기에다가 야채를 막 주고 하면 되겠냐 이거야. 세 번째 예 환자는 정말 너무너무 많어. 우리 환자분들 항암하시는 분들 중에 혈구 상태, 혈액 검사하면 다 나오잖아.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이 정상 이 레인지를 유지하는 사람은 거의 <laughs> 제로에 가깝거든. 경중의 차이일 뿐이지 전부 다 혈구 저하를 나타내는데 그 중에서도 헤모글로빈 수치가 굉장히 떨어지신 분들도 많어. 그런 분들이 빨간색 고기 먹으면 암이 커지는 게 너무 두려워서 안 먹고 하는 게 맞냐 이거야. 그러면서 막 수혈받아. 그게 과연 옳은 거냐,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 이거는 예전에 내가 그 단백질 관련해서 유튜브 찍을 때 갖고 왔던 떼왔던 자료인데 제목이 이거야. 암환자 근육과 체중을 늘리면 더 오래 산다. 반면에 체중이 줄거나 근육이 줄면 소용이 없다. 이 암 환자가 어떤 항암을 하던 어떠한 면역요법을 하던 어떤 시기 뭘 하든지 간에 이 긴 시간 동안 10년 동안 그 수많은 환자분들을 봐왔더니 여기에는 정말 채식하시는 분들도 있고 육식하시는 분 다양하게 다 있을 거 아니야? 다 봤더니 뭐가 제일 중요하더라? 근육량과 체중량이 줄면 다 소용없더라 이거야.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비율로 올라간다 이거야. 내가 아무리 잠을 잘 자건 아무리 스트레스를 안 받건 건강보조식품을 뭘 많이 먹건 항암제를 얼마나 좋은 거를 맞았건 면역치료를 뭘 얼마나 했고 온열치료를 뭘 얼마나 했건 체중하고 근육이 떨어지면 의미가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그 연세대 종양내과 이 김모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뭐였냐면, 뭐 대장암 걸린 환자분들 내가 고기 많이 먹어서 걸린 것 같고 그래서 괜히 더 기피하고 하는데 절대 그럴 필요가 없다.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거다? 체중과 근육을 늘리는 거다. 특히 소화기암 환자분들, 소화기 절제술을 하신 분들, 물론 그뿐만 아니라 모든 암종에 똑같이 적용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던 저체중, 근육이 소실된 환자가 1순위로 해야 될 게 뭐냐 이거야. 암 환자가 내가 근육도 충분히 있고 체중도 적절하게 유지해. 그러면은 그러한 특정적인 그 간헐적 단식을 하시던 혹은 채식 위주로 하시던 뭐가 됐건 하셔도 돼. 근데 그렇지 않다. 내가 체중이나 근육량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혹은 어느 정도 유지하다가 경향성이 자꾸 이렇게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판단이 되면은 식이요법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거야. 골고루 먹어야 되는 거지. 즉 단백질 섭취, 고기 육류도 먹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체중과 어떤 근육량이 정상 범위 레벨 안으로 들어왔을 때 다시 과거에 했던 본인이 희망하고자 먹고자 하는 그 특정한 식이요법을 다시 시작해라, 이 얘기인 거야. 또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 너무나 중요한 얘기라서, 근육을 보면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 근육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이걸 100이라고 가정했을 때 대략 한 60, 70%는 다 물이야, 물. 70% 다 물이야. 그리고 30%는 뭐냐? 다 단백질이야. 그러니까 근육은 물하고 단백질로만 구성돼 있어. 여기에 탄수화물하고 지방 뭐 이런 것들은 뭐 1%만 이 정도밖에 안 돼. 채소? 채소에 뭐 있어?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주성분이잖아. 여기는 없다고 봐도 돼. 아무런 의미가 없어, 여기에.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근육을 늘리고 싶어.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이거는 원료는 근육이기 때문에, 단백질이기 때문에 단백질을 많이 먹지 않고서는 근육을 내가 원하는 만큼 늘린다라는 건 어불성설인 거, 어불성설. 그래서 그럴 때는 단백질을 꼭 먹어야 된다. 오케이. 두 번째는 이거야. 설사를 지속적으로 하는 환자 혹은 소화기 절제술 받은 환자. 갑자기 뭐 유방암 환자 뭐 설사를 지속적으로 해. 그럼 소화기 절제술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약간 잘못된 식이습관을 좀 갖더라고. 이게 다 문제가 유튜버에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뭐 백색 가루는 암을 유발시 더 크게 합니다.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백미는 정말 뭐 안 좋습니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약간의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나쁜 게 아니야. 매우 중요한 거고. 생각을 해봐. 소화기 환자는 다 알 거야. 소화기를 잘라서 대장을 잘랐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이어 붙여. 그 다음에 그 환자분들 다 <laughs> 경험해서 알아. 뭐부터 먹여 대학에서? 미음부터 먹여요, 미음. 그러니까 흰 쌀을 갖다가 막 갈아서 다 잘라가지고 몸에 넣어주는 거야. 근데 대장 세포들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았는데 어떻게 잘라가지고 어떻게 흡수하겠냐 이거. 너무 힘든 상황에서. 그래서 이미 소화가 다 되게끔 된 것을 먹어라 그런 거거든. 그게 뭐겠어? 미음이야, 미음. 그랬는데 이거는 다 이제 잊어버리고 나중에 투병 생활을 하다가 막 유튜브 보고 남들이 하는 얘기, 옆에 있는 환자가 하는 얘기를 들어. 야, 그거 현미 먹어야지. 무슨 너 백미 먹고 있어. 너 정신 차려야 돼. 너 그러다가 이런 얘기를 막 자꾸 듣다 보면은 본인이 설사를 했을 때 그런 걸 먹고 있는 거야. 설사도 똑같은 거거든. 이 소화기 점막세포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서 염증도 생기고 제 일을 못하는 힘든 상황이거든. 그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소화기 점막세포에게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를 하면 안 돼. 즉 어떤 거야? 소화가 최대한 되어 있는 음식을 먹어야 되고 소화에 부담이 안 되는 음식을 먹어야 돼. 그게 바로 뭐야? 백미 먹는 거야, 백미. 흰죽이라든지 흰쌀밥, 진 흰밥. 그래서 설사가 어느 정도 멈췄을 때, 장염이 많이 걸렸다라고 하면 장염이 어느 정도 멈췄을 때 그때서 다시 현미나 통곡 위주로 먹어야 된다. 식이섬유도 그때 먹어야 된다. 야채 주스 복용하시는 분은 설사를 좀 한다라고 할 때는 잠깐 중단하셨다가 설사가 어느 정도 정상화 됐을 때 그때 다시 복용을 시작한다. 세 번째, 내가 이제 이 혈구 검사, 혈중 단백질 검사는 항암할 때, 항암하기 전에 대학병원에서 루틴하게 할 수밖에 없거든. 거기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내가 혈구 수치가 너무 낮거나 혈중 단백질 수치가 너무 낮은 환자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해왔던 식이습관을 조금 뒤돌아볼 필요가 있어. 대표적인 샘플로 내가 갖고 왔는데 보면은 이 환자분은 백혈구 수치도 굉장히 낮아. 항암을 하시는 분인데 백혈구 수치가 1600마리밖에 안 돼. 굉장히 낮은 상황이고, 또한 어떻게 헤모글로빈 수치도 8.2밖에 안 돼. 이 사람 더 떨어져서 7, 6, 5 되면 이제 수혈해야 되거든. 어지러워. 산소가 온 조직으로 공급이 안 돼. 헤모글로빈이 떨어져가지고. 그 온 조직들이 자기 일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겠어? 아니, 소화기 세포들이 원활하게 일을 할 수 있겠어? 호흡기 세포가 원활하게 일을 해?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냐 이거지. 항암제를 계속 투여하면 이건 지속적으로 분명히 떨어질 게 뻔한데, 문제는 뭐야? 이런 환자가 뭘 하고 있다라는 거야? 빨간 고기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백색육만 먹던가 아니면 고기를 안 먹고 있다라는 거야. 너무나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거야. 물론 빨간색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이 수치가 쭉쭉 올라가진 않겠지만 그래도 유지하는데 최소한의 도움은 줄 수 있거든. 그래서 이런 상황에 벌어져 있는 상황이라면은 어느 정도는 적색육도 복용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그리고 수치가 어느 정도 정상화 됐을 때 그때 적색육을 중단해도 충분하다. 그 얘기를 내가 하고 싶고, 이것보다 더 문제는 어떤 거냐면은 바로 이거 혈중 단백질. 혈액 검사하면 다 나오는데 얘 적어도 6.5 이상, 6.6 이상은 넘어야 되거든. 근데 5.9, 어떤 사람 5.5, 막 5점대 초반 막 이런 사람도 있어. 정말로 엄청나게 단백질 섭취 공급이 안 됐다라는 걸 그냥 여실히 보여주는 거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단백질을 공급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럴 때는 꼭 육류가 됐건 뭐가 됐건 단백질을 어떤 형태로든 보충할 수 있는 솔루션을 좀 찾아야 돼. 먹는 게 최고고, 그게 나는 너무 그래도 싫어 그런 게 있으면은, 적색육이 그렇게 싫고 고기가 그렇게 걱정이 되면은 아미노산 수액이라도 받아야 돼. 먹는 식습관도 좀 교정시키는 게 나는 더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시 말하지만 똑같은 맥락이야. 이러한 상황에 내가 놓여 있다라면 우리 몸에서는 정말 적색경보를 띄워준 거니까 이거를 교정시킬 노력을 좀 해야 되고, 이게 정상 범위로 돌아왔을 때 다시 원하던 식단으로 돌아가셔라. 내가 요 얘기를 하고 싶은데 거의 마지막인데, 우리가 이제 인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복잡하고 상호 연관되어 있어. 이 시스템들은 각자 하는 일이 달라. 걔네들이 하는 일이 다르다라는 거는 뭘 의미하는 거냐? 걔네들이 필요로 하는 원료가 다르다라는 거야. 우리 원료는 다 음식으로 주잖아. 그러니까 걔네들이 원하는 영양소들이 하는 일에 따라 각각 다르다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각 시스템 세포들이 요구하는 것들을 다 어느 정도 최소량을 충족을 시켜줘야 돼. 뭘로? 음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특징적인 음식만 반복적으로 먹는 행위는 상대적으로 다른 것들은 너무나 골고루 먹지 않고 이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기가 어렵게 만들 수도 있어. 그래서 만약에 어디 한 곳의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최소량의 영양소가 좀 부족할 때, 그럴 때 기능이 약간 떨어지겠지. 제 일을 못하니까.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져? 그 시스템만 기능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시스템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야. 최종적으로는 면역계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훨씬 중요하고, 여러 가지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는 게 최선이다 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환자분들이 간혹 가다가 이제 입원했다 퇴원하면 꼭 그 얘기 하거든. 원장님, 저 뭐 어떻게 먹어야 돼요? 뭘 어떻게 먹어야 돼요? 그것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그 종류의 반찬들을 최대한 많이 골고루 섭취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남이 해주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디 식당에서 먹는 게 아니고 스스로 원재료를 사서 골고루 드십시오. 이게 최선입니다 라고 얘기를 드려. 오늘 얘기는 많은 환우분들 지금 내가 오늘 얘기했던 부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나는 믿어 의심치 않거든. 왜냐면 나한테 이렇게 질문했던 사람들이 한두 명들이 아니니까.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게 무엇인가, 우리가 어떠한 특정 식이요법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인가, 우리 생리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유지됐을 때 그 위에 어떠한 특정한 식이요법을 하는 게 더 올바르고 건강하고 암 치료에 도움이 되는 치료 행위이다 라는 거를 꼭 강조하고 싶어.